우선 교육 현장에 있는 선생님들이 어, 교육활동 그 자체에 집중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다른 부담을 없애는 것을 첫 번째라고 했고요. 두 번째로는 학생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어, 나중에 어, 에이아이 시대에 맞춰갈 수 있는 학업 성취도를 갖추는 것이다. 그래서 수학교육 국가 책임제를 시작으로 해서 학생들의 기초학력을 증진시키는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정책을 저희가 실현시킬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기존에는 그 입시 교육 위주로, 대학 입시 교육 위주로 교육계가 이제 쭉 공약이라든지 여러 가지 정책이 갔는데, 지금 여기 뭐 교총에서 발행한 소매를 보면 학교 본질 저출생 대책이라고 하는데 유보 통합 같은 거나 여러 가지 과제가 있지 않습니까?
예. 네. 네. 예. 예.
저출생과 관련된 건 어떻게?
실제로 뭐 저출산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아이를 키우는 과정에 있어가지고 어, 사교육이나 이런 부담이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어, 그 비용 부담을 어렵게 생각하는 어, 젊은 부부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 실제 공교육이 상당한 부분을 해결할 수 있도록 저희가 더 많은 집중적인 투자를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외에도 어, 학교가 해야 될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 그런데 일부 정당이나 일부 주자들 같은 경우에는 갈수록 보육 기능을 강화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학교 일선이 보육 현장으로 바뀌게 되면은 학업 성취도를 증진시키는 데 대한 선생님들의 노력과 연구가 좀 부족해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학교는 그런 학생에게 지식을 함양하고 여러 가지 또 사회생활에 필요한 그런 어, 능력을 배양하는 기관이라는 것을 어, 최우선의 가치에 둬야 될 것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유아 교육과 보육이 지금 유보 통합도 논의가 되고 있는데 그것보다는 좀 분리해야 된다는.
네. 뭐 유보 통합 같은 경우에는 뭐 유치원이나 아니면 어린이집 단계에서 이제 이루어지는 그런 통합에 대해 가지고는 저희가 또 긍정적으로 검토하는 부분도 있지만은, 제가 지금 말씀드린 부분은 어, 초중고 교육 과정에 있어 가지고 사실상 보육성이 강화되는 부분에 대한 가장 강한 우려를 지금 가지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오늘 동아 소설 보면은 거기서 이제 성균관대하고 이제 그 교육 데이터 분석학회 분석해서 우리나라가 이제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교사 직업 만족도가 굉장히 낮은 걸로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예. 음. 예. 어, 저는 사실 정치하면서, 어, 제가 꾸준히 잊지 않고 언급하는 것이 우리 서희초등학교에서 있었던 안타까운 일, 그리고 그 뒤에 대전에 있는 초등학교라든지 여러 교육 현장에서 선생님들이, 어, 느끼지 않아도 될 위협이나 이런 부담을 느끼는 것을 굉장히 심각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선생님들이, 어, 교육을 천직으로 생각하고, 어, 그 길을 선택하셨는데 그 교육이 아닌 다른 이유 때문에 어, 직장을 떠나야 되고 아이들을 가르치는 그런 행복한 일을 포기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 현안 관련 질문.
예.
그 어제 김상욱 의원이 탈당하면서 후보님 만나고 싶다고 콕 집어서 얘기를 했는데요.
네.
탈당 후 연락하셨는지랑 곧 만날 계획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아니, 거의 뭐 매주 한두 번씩 연락하는 분이 뭐 그렇게 특별하게 저한테 연락할 게 있다고 특별히 말씀하시는지 모르겠지만은 김상욱 의원님은 잘 아실 겁니다. 언제든지 저한테 어, 연락하시면 보통 우리 십 분 안에 만나는 사이라는 것을. 그래서 김상욱 의원님이 어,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어, 본인이 하고 싶었던 어떤 보수의 개혁이라든지 이런 것들 실현하는 과정에 있어서 국민의힘이 너무나도 그것을 실현하기 어려운 틀이 되었기 때문에 그 당을 떠나는 선택을 하셨는데, 저는 김상욱 의원이 어떤 선택을 하든지 간에, 어, 지향하는 바가 비슷하다면 항상, 어, 동지적인 관계로 지낼 것입니다.
어제 단일화 관련해서 두 분 만나셨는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아, 사실 좀 안타깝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은 정책이나 이런 면에 대한, 어, 궁금도가 높아갈 텐데 지금 국민의힘에서 정말 전례 없는, 어, 그런 막장 드라마를 지금 펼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저는 하루빨리 그 분란이 해결되어 가지고, 어, 우리가 정책 토론 등을 통해 가지고 비전 경쟁할 수 있는 상황이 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합니다. 예.
저 그 여론조사 보면은 이제 후보님 지지율 정체가 좀 며칠 이어지고 있는 음. 것 같은데요. 이제 원인을 뭐라고 보시는지 좀 궁금하고 지지율 우상향하기 위한 보완이 좀 있는지 궁금합니다.
뭐 아무래도 지금 언론의 지분의 상당 부분을 그런 막장 드라마가 이렇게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의 선거 운동이나 정책 발표 등의 관심도가 좀 떨어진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저는 저희가 하고 있는 선거 운동과 정책 중심으로 한 이 선거가 매우 건강한 방식이라 생각하고, 결국에는 막장 드라마가 잠시 관심을 끌 수는 있겠지만은 결국 그것이 지나고 나면은 실망감이 그들을 휘, 어, 휘감을 것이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어, 중도 보수 진영의 헤게모니는 저희 개혁신당과 이준석이 잡게 될 것이다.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주부터 공식 선거운동 기간인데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진짜 이번 선거는, 어, 에이아이 경쟁, 과학기술 경쟁에 있어서 대한민국이 승리하기 위해서 해야 되는 많은, 어, 좋은 선택들을 해야 되는 그런 선거입니다. 근데 지금 정치 상황 하나만으로 일방적인 선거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근데 선거는 앞으로 오 년간 대한민국의 미래에 영향을 끼치는 그런 과정인 만큼 캠페인 과정을 통해 가지고 미래 산업을 진흥하고 과학기술 패권 경쟁에 대응할 수 있는 후보가 누군지를 유권자들께 선명하게 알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핑크 번호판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네.
색깔이 왜 핑크?
어, 아무래도 저희가, 제가 지난 이천이십이 년 대선 캠페인 과정 중에 결국에는 법인 차량에 대해 가지고 연두색, 어, 번호판을 도입하는 것을 공약해서 지금 고가의, 어, 외제 차량 등을 어, 이렇게 법인 비용으로 구매하는 것, 리스하는 것에 상당한 제약을 이제 두는 형태로 이제 변화가 일어났는데요. 저는 핑크 번호판이라는 것도 사실 다자녀를 키운다는 것은, 어, 사회의 여러 가지 영역에서 비용이 늘어나는 것을 의미하는 건데, 핑크 번호판을 가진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담에서 조금이라도 완화시켜 줄 수 있는 부분이 생길 것이다. 그래서 긍정적인 효과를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차 공간이나 이런 곳 같은 경우에도 지금까지는 장애인, 어, 주차장 등에 대한 여러 가지 혜택이 있었고 면수 확보 등의 혜택이 있었는데, 저는 다자녀 같은 경우에도 우선 아이들이 많다 보니까 아이들이 안전하게 승하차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아이들이 많이 탈 수 있는 대형 차량이 주차하기 편한 공간, 이런 것들은, 어, 저출산 대책으로서 꼭 필요하다, 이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취지는 너무 궁금하지만 색깔이 선호도가 좀 있는 색깔이지 않을까 싶어서.
예. 아, 그런데 이제 뭐 아무래도 핑크색이 또 여성분들은 굉장히 선호하는 색깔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번호판에 있어가지고는 시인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예전에 저희가 연두색 번호판을 할 때도 뭐 그런 부분 시인성이 고민되었는데 핑크색도 상당한 시인성을 가지, 시인성을 가질 것이다. 이미 친환경차에 대한 번호판이 하늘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사실 다른 선택이 별로 없었기도 합니다만은 그래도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제 여쭤보면 이제 오렌지 칼라.
아, 오렌지, <laughs> 오렌지 색깔은 그 덤프트럭에 쓰는 색깔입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백브리핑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어, 이 교총이 젊어진 것이 확연히 드러나는 것이 작년에 우리 강 회장님의 당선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요. 저는 한편으로는 강 회장님의 철학을 확인할 때마다, 어, 제가 또 정치인으로서 가졌던 비전과 참 비슷한 부분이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대선에 임하면서 내세운 정책들은 큰 틀에서는 우선 교육에 있어서 현장의 주체인 선생님들이 교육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것이 한 가지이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에이아이, 뭐 첨단 산업 이런 얘기를 하면서도 그것을 이뤄나가는 수단에는 항상 교육이 중심이 돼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선생님들이 교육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 교권에 대한 부분을 집중할 것이고요. 그리고 학생들 입장에서는, 어, 정말 포기하지 않고 본인들이 사회에 진출해서 훌륭한 대한민국의 인재로 기능할 수 있는 그런 학업 성취도를 갖도록 하는 것이 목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공교육이, 우리나라 공교육이 어, 상당한 어, 성과를 내고 또 한편으로 국제적으로도 어, 굉장히 존중받는 위치에 있었다면은 최근에는 어, 그런 어떤 공교육의 성취도라는 것에 대해 가지고 어, 일부 교원단체 등의 주장으로 인해 가지고 저는 성취도가 미흡한 부분도 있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어떻게 하면 체계적으로 지원이 될 수 있을지 그리고 어떻게 진단될 수 있을지 해가지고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수학교육 같은 경우 우리 마침 강 회장님의 네. 주력 과목이신 수학 과목부터 해서 첫 번째는 철저한 진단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일부 교원단체의 반대로 진단 과정에서도 매번 위화감이라든지 낙인 효과라는 이유 때문에 학생들에 대한 정확한 평가를 할 수 없는 상태들이 존재했다면은 조금은 그런 일제고사나 평가에 해당하는 부분을 늘리고 한편으로 그 진단에 따라 가지고 어, 학교별 맞춤 지원을 하겠다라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저도 최근에 어, 대구교육청을 방문해, 대구교육청 산하에 그런 학교들 방문해가지고 어, 대구교육청에서 이제 어떻게 현장 교육이 진행되는지도 보고 이렇게 했는데 사실 교실에 어, 여러 명의 어떤 보조 교사 선생님들이 같이 협업 수업을 하는 것을 보고 굉장히 인상적인 어, 그런 느낌 받았습니다. 실제로 저도 예전에 아까 강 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정치에 들어오기 전에 아이들을 가르치는 수학교육 봉사단체를 했었는데 그때도 확연히 아이들은 그 교육 발달 상황에 따라 가지고 때로는 매우 세심한 케어가 필요한 학생도 있고 또 진도별 맞춤 수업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현재의 어, 교원 인력들의 어떤 배치 상황으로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 그래서 저는 수학 분야부터 저희가 임용 인원을 늘려서라도 저희가 더 많은 선생님을 현장에 배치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수학교육 국가 책임제라는 저희 공약을 발표한 다음에 학부모들의 관심도 많이 받았지만 일선 현장에 계신 선생님들의 제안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저희가 교육, 공약을 좀 더 심화시키려고 하고 있고 가장 현장의 우려가 혹시 이것이 부담만 가중되고 인력의 충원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아니냐 그렇게 하는 분도 있었는데요. 그것은 아니다. 당연히 집중적인 수학교육에 대한 투자를 한다고 하는 것은 어, 현재 임용 적체가 되어 있는 부분도 있는데 임용 인원 자체를 좀 늘리겠다는 내용 자체 포함되어 있다. 그래서 오히려 일선 선생님들의 부담은 줄어드는 방향으로 할 것이다. 이런 부분을 약속드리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뭐 지금 교총에서 당연히 현장에서 나온 많은 어떤 좋은 제안들이 있으실 거고 이 중에 상당수는 누적된 제안일 것입니다. 아마 지난 대선에서도 나왔었고 한데 해결 안 되는 것들도 있고 했을 텐데 저희가 이번에 집권하게 되면 화끈하게 풀어낼 수 있도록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첫 번째가 선생님들이 수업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겠다는 것이기 때문에 그 분야에서는 최대한 교총과 협력해 나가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
중에 교총에 저희 불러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정말 어, 강 회장님 저랑 동갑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 요즘 그 글로벌하게뿐만 아니라 어, 대한민국도 젊은 리더들이 어, 자리를 잡고 있는 시기 아닌가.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네,
어, 강 회장님의 뒤를 이어서 우리 개혁신당의 이준석 후보도 젊은 리더의 트렌드를 잘 좀 이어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아, 근데 뭐 이준석 후보는 잘 말씀해 주셨지만 저는 그런 것 같습니다. 이제 어, 쓸데없는 일로 교사와 학생의 집중도가 떨어져서는 안 될 겁니다.
네,
어, 지금 학교 현장에서 봤을 때 교사들에게 어, 부당한 보육에 대한 과도한 책임감을 주고 있는 부분.
네,
학교는 보육시설이 아니고 교육시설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런 부분도 우리가 적절하게 해야 되고, 오히려 그런 과도한 보육시설에 대한 부담 내지는 어, 교사의 거의 에너지의 팔, 구십 퍼센트를 잡아먹는 한두 학생에 대한 어떻게 보면 어, 어, 어떠한 대처도 할 수 없는 지금 교사의 무력한 상황, 이런 부분들을 잘 개선해야 교사도 본연의 업무에 집중하고 수학이라든지 과학이라든지 분야에서 뭐 교사의 역량, 학생의 역량도 늘어나는 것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개혁신당에서도 디텐션 제도 같은 것들을 도입을 해서 선생님들이 최소한 무력한 상황에 빠지진 않도록 해야 되겠다. 그리고 학급의 한두 학생이 다른 학생의 학습권을 과도하게 침해하는 일은 없어야 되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그리고 지금 뭐 이준석 후보도 계속 지적하시지만 어떤 에이아이나 첨단 산업에 대해 가지고 어, 나는 여기에 백 조 쓰겠다, 뭐 이백 조 쓰겠다, 이런 식으로 계속 뭐 거기에 돈 쓰는 얘기만 하고 있는데, 우리가 생각을 조금 바꿔서 수학 교육에 백 조를 투자한다면은 대한민국의 경쟁력이 어떻게 달라질 것인가. 백 조가 아니라 십분의 일만 투자해도 대한민국의 미래는 완전히 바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근본적으로 우리가 대한민국의 미래에 우리 한국인 한 명 한 명이 가지는 역량을 교육 단계에서부터 좀 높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걸 하려고 하면은 당연히 우리 교원단체, 특히 교총과의 협업이 필수적이기 때문에 저희가 대선 선거운동 과정에서부터 우리 학교와 학생, 교사의 역량을 높이는 거에 저희 개혁신당과 이준석 후보는 최선을 다하겠다. 그래서 그런 취지에서 오늘 이렇게 만나 뵙자고 했는데 너무 따뜻하게 맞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정치 활동 중에 아까 말씀하신 뭐 적극적인 뭐 활동가이 아니더라도 최소한의 기본적인 활동을 하는 것에 대해서는 특히 교육에 관련된 정책 등에 대해서 의사를 표시하는 것은 자유로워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실제로 어, 교원이 피선거권을 가지고 어, 선거에 참여하는 것도 훨씬 자유롭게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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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부분은 바로 공약에 반영할 수 있도록 저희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교권 보호에 대한 여러 가지 제안들도 저희는 이런 부분에 동의하는 부분이 많고, 어, 특히 뭐 제가 봤을 때는 학교 폭력이라든지 여러 가지 상황에서 선생님들이 사실 어, 조치자 또는 판단자로 들어가야 되는 스트레스 또한 저는
네,
네.
너무 과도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공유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도 충분하게 다른 주체가 판단할 수 있도록 이렇게 바꿔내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뭐, 어, 실제 학생들의 학업 발달 상황에 대해서는 요즘 어떻게 보면 될까요, 그거는? 요즘 현, 일선에 최근에 계셨으니까.
제,
예.
제가 수학 교사하다 보니까 연보자가 있었는데 기초 학력이 굉장히 미달자가 굉장히 늘었고 그게 피부로 완전히 느껴집니다.
예. 음. 네. 음.
곱셈을 못하는 중학생도 있고 그 예전에 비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늘었다는 부분이 있는데 그 수학, 네,
네. 수업 들을 때 뭐 좀 못하고 이런 게 아니라 사회에 진출했을 때 자기가 뒤처졌다는 걸 느낄 때 엄청난 위화감과 낙인 효과가 뒤따를 것이라는 걸 알아야 되는데 지금은 아마 그 부분에서 일부 교원단체, 전교조 같은 단체에서는 좀 전말이 어, 이게 뒤집힌 그런 어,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해서 우려스러운 측면이 있고, 저희가 어쨌든 그래서 지금 뭐 일부 학교들의 사례를 보고 사실 수학 교육에 대해 가지고 우선적으로 어, 학생들 교원비로 오 대 일 정도로 맞추는 수업을 한번 해보자라고 하는데, 어, 그 정도면 사실 수학 선생님들이 거의 한 두 배로 증원돼야 되는, 두세 배로 증원돼야 되는 상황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되는데요.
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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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지금 한 이십 대 일 정도 되고 있는 거죠.
지금은 그렇죠. 예, 네, 네,
학교별로 사정이 좀 다르겠지만은 거의 한 두세 배 이상 증원이 돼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지금 교원 임용 상태는 저희가 어떻다고 봐야 됩니까?
네.
전체적으로.
그 교원 임용 상태.
만약에 그런 제도를 도입한다 그랬을 때 진주에도 이제 그러면 교사 자격증 가지고 즉시 어, 참여하실 수 있는 분들이 상당히 있다고 저희가 봐야 될까요?
네, 그렇죠. 예.
어,
근데 이제 그런 건 있을 거예요. 저기 상관벽지나 네,
소멸 지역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경상북도 문경시 이런 곳에 보니까 고등학교 한 학년이 열다섯 명, 열여섯 명 이런 학교들이 있더라고요.
네, 네,
이런 현장은 지금 교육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감도 안 잡히거든요, 지금.
네.
그러면 그런 곳에는 학교마다 지금 수학 선생님 뭐, 뭐 물리 선생님 다 있는 겁니까? 아니면은